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또 부자가 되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하고 있죠. 여기저기 유튜브를 보고 자기계발서를 읽어요. 강연에 참석하기도 하고 모임 공부도 하죠. 이런저런 재테크도 시도하고 투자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작 부자가 되기 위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공부는 하지 않아요. 그리고 제일 핵심적인 것은 외면합니다. 바로 무의식의 힘에 관한 것이죠. 우리 인생을 강력하게 지배하는 것은 무의식입니다. 즉, 깊은 속마음이죠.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무의식은 철저히 그 사람의 인생을 지배하고 만듭니다. 그래서 모든 스승과 마스터들이 무의식을 활용하라고 했던 거죠. 그래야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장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도 마찬가지예요. 무의식의 힘을 최대한 활용하는 사람이 모든 면에서 가장 탁월한 성과를 달성합니다. 자, 그럼 무의식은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이것을 단계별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데요. 그 비밀을 알려드리죠. 1단계는 생각의 습관을 훈련하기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대부분 이렇게 생각해요. 나도 부자가 되고 싶어. 나는 부자가 될 수 있어. 반드시 부자가 될 테야. 나는 이미 부자거든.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 생각을 하거나 외칩니다. 또는 종이에 쓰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모든 생각은 별 도움이 안 됩니다. 오히려 무의식에서 저항을 일으켜서 돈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이런 모든 생각과 그리고 믿음은 내 무의식의 결핍에서 나왔기 때문이에요. 가장 진리에 맞는 좋은 생각은 바로 다음과 같이 생각하는 겁니다. 부자는 당연한 권리야.
나에게도 마찬가지지. 부자는 자연스러운 것이야. 나에게도 마찬가지지. 이 두 가지 생각은 저항 없이 무의식의 풍요의식을 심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결핍이 아닌 풍요 그 자체에서 나오는 생각이기 때문이죠. 부자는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이고 나도 그렇습니다. 부자는 가장 자연스러운 상태이고 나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생각을 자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무의식의 풍요의식을 깊게 깊게 심을 수 있답니다. 2단계는요, 뿌리 깊은 믿음을 유지하기입니다. 부자는 당연한 권리야. 나에게도 마찬가지지. 부자는 자연스러운 것, 나에게도 마찬가지야. 이 두 생각을 믿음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무의식에 스며들게 하는 가장 중요한 관문이에요. 그런데 이 생각을 억지로 하면 또는 세뇌시키듯이 우격다짐으로 구겨 넣으면 마음에서 탈이 납니다. 강력한 저항이 올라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편안할 때 이 생각을 몇 번 되뇌이는 것이 가장 좋아요. 머리를 감거나 산책을 할 때, 차를 마실 때, 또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할 때, 이렇게 몸과 마음의 모든 긴장을 스스로 풀었을 때 이 생각을 서너 번 반복하십시오. 그러면 그것은 강력한 믿음으로 잠재의식을 거쳐서 무의식에 뿌리를 내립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이 믿음을 유지하세요. 일이 생각처럼 풀리지 않아도 이 생각을 하면서 믿음을 간직해야 합니다. 그렇지. 부자는 당연한 권리야. 나에게도 마찬가지지. 부자는 자연스러운 것이야. 나도 마찬가지야. 이 생각을 몇 번만 되뇌어도 우리의 무의식은 나의 삶을 더 풍요로운 쪽으로 반드시 바꿔놓고 만들어냅니다. 이 믿음을 얼마나 굳건하게 유지하는가가 나를 가장 쉽고 빠르게 부자로 만들어주죠. 3단계 생생한 느낌으로 경험하기입니다.
믿음을 유지하다 보면 그것을 느낌으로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것은 무의식이 믿음을 완전히 받아들였다는 표시입니다. 그때는 모든 것을 멈추고 그 느낌에 집중해 보십시오. 온 몸과 마음으로 그 느낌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록을 하면 더더욱 좋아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느낌을 가졌는지 기록하면 그 느낌을 더 생생하게 기억하고 활용할 수 있죠. 누가 더 생생한 부자의 느낌을 경험했느냐, 이게 무의식에 완전히 풍요의식을 심는 지름길이에요. 그러니까 부자는 당연한 권리야. 나에게도 마찬가지야. 부자는 자연스러운 것이야. 나도 마찬가지라고 라는 이 느낌이, 그리고 이런 느낌을 얼마나 생생하게 느끼면서 몸이 기억하게 하느냐, 이것이 정말 비밀 중에서도 비밀입니다. 부자는 당연한 권리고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느낌이 계속 몸과 마음에 스며들어야 하죠. 그러면 저절로 그 길을 걸어갑니다. 단기간 내에 또는 위대한 부를 일군 모든 사람들은 이 믿음과 느낌으로 그 부와 풍요를 창조한 겁니다. 이것이 보통 사람들과 근본적으로 그들이 다른 차이예요. 여기에서 결정적인 승부를 내는 것입니다. 이 편지를 읽고 있는 여러분도 마음의 힘으로 당당하고 멋진 부자가 되십시오. 부자가 되기 위해서 간직해야 할 단 하나의 생각, 느낌, 믿음, 이것이 여러분의 모든 삶을 바꿔놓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의 힘으로 당당하고 멋진 부자가 되십시오. 부자가 되기 위해 간직해야 할 단 하나의 생각, 믿음, 느낌, 이것이 여러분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습니다. 오늘의 편지를 마칠게요.